같이 기도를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오백사십삼 장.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맘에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무슨 일을 당해도 주님 의지한다라고 고백하시기 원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을 어둡게 하지 마시고 밝히 비추어 달라고 주님 의지합니다. 고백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의지할 것 많습니다.
정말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을 만날수록 주님을 의지할 것입니다.
의지할 것뿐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주님을 의지할 것밖에 더 많이 생기는 것을 고백합니다.
의지하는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도록 성령님께서 나의 마음을 밝혀 비춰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합니다. 의지합니다. 무슨 일을 당해도 주님 의지합니다.
어려울 때에도 어떠한 일을 기도로 의지하고 의지하며 하나님, 성령님 우리를 살아가는 늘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떠한 일을 경험해도 주님 의지합니다. 주여, 성령께서 마음을 밝히 비추어 주옵소서. 어두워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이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의지하여 오직 주님뿐임을 믿습니다.
마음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성령의 빛으로 조명하여 주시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월 지날수록 의지할 것 오직 주님뿐입니다.
성령님 의지합니다. 예수님 의지합니다.
무슨 일을 당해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 의지하기는 찬송을 드리며 의지하기를 생각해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칠십칠 편입니다. 시편 칠십칠 편, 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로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대내리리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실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해올이 바람 중에 주의 울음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모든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아삽의 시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삽의 마음이 많이 아프고 힘들어합니다. 악인의 형통함을 보면서 힘들어하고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힘들어하고 자신의 영적인 삶의 자리가 무너진 거죠. 우리가 알다시피 아삽은 하나님을 노래하는 자입니다.
노래할 자리까지 하나님께서 무너뜨려 버리시는 거죠. 그 모습을 볼 때에 얼마나 이 시인이 낙담이 되고 힘이 들겠습니까? 그 마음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고 하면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루틴이 있습니다. 낙심했다가 절망했다가 소망했다가 또 소망했다가 낙심했다가 낙심했다가 또 낙심했다가 소망을 가졌다가 가졌다가 이렇게 반복되는 루틴을 가지는 연약한 인생일 수 있다는 겁니다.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입니다. 어, 여러분, 유명한 당시에 노래를 불렀던, 하나님을 찬양했던 어, 사람이 세 명이 등장하게 되는데 잘 알다시피 아삽, 헤만, 그리고 여두둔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은 운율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유능한 달란트와 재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삽이 여두둔이라는 악장이 만든 그 운율을 가지고 아주 안타까워하며 때로는 소망을 노래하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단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에단이 영어식 발음인데 여두둔의 의미를 가진 게 에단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미국식 이름을 보면은 에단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많습니다. 이 말은 칭찬한다, 찬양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얼마 전에 제가 말씀을 나누었지만 미션 임파서블에 등장하는 그 주인공의 이름도 에단 헌트입니다. 그것도 역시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찬양한다, 칭찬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고난 가운데 얼마나 이 하나님을 찾아낼 수 있을까, 신앙을 고백할 수 있을까, 우리에게는 참으로 큰 숙제인데 숙제를 잘 풀어야 됩니다. 그 숙제를 풀어내는 그 모습을 볼 때에 우리에게는 동기부여가 되고 또 감동도 되고 참 은혜도 되고 같이 동의도 되는 그러한 시편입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어떻게 한다고요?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실까 봐. 그렇게 또 부르짖어요. 부르짖어요.
부르짖으면서 목이 터지라고, 심장이 터지라고, 폐가 터질 정도로 하나님을 향하여 도와달라고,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부르짖는 거예요. 저도 부르짖는 기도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때로는 막 이 가슴이 아파요. 너무 부르짖다 보니까 심장이 아플 때도 있고 막 폐가 터질 만한 그러한 생각과 몸의 진통을 느낄 때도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마음이 아프다는 거죠. 이 시인도 부르짖는 것은 심장이 아프고 폐가 아프고 오장육부가 아프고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만큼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르짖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기에 하나님 내 소리 좀 들어달라고, 하나님 혹시 귀가 먹으신 거 아니냐고, 하나님 귀를 열어서 내 고통을, 이 고통을 좀 들어달라고 부르짖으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환난 날에 주님을 찾고 부르짖습니다. 할렐루야. 참 중요한 겁니다. 환난 날이 오면은 주저앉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부르짖으며 하나님을 찾고 기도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인의 영혼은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아니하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마음이 너무 불안하고 더 상하게 됩니다. 응답하지 않으니까 거절하셨구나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또 불안하고 힘들어하고 심령이 상하고 마음이 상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잠도 자지 못합니다. 잠을 자지 못하니까 지나간 세월을 또한 떠올리면서 생각하니까 옛날 생각하니까 어, 또 받은 상처들을 생각하니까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래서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푸시지 않는 것일까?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세우시지 않는 것인가? 나를 포기하셨나? 다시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을 은혜를 다시 베풀지 아니하시는 것인가? 라고 그러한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인자하심을 베푸시지 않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은혜 베푸시지 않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어버리셨는가? 노하심으로 말미암아 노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베푸실 긍휼이 끊어졌는가? 그쳤는가? 탄식하며 부르짖으며 잠을 자지 못하며 지나간 세월을 되뇌일 때에 너무너무 상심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시 시인은 어떻습니까? 믿음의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노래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자입니다. 극도로 우울감에 빠져있는 전반부의 말씀을 떨쳐내고 후반부에 이르러서는 믿음을 선포하고 다시 기지개를 펴고 일어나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다. 그래, 내가 잘못 생각한 거야. 내가 잘못 생각한 거야. 아무리 내가 환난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잘못 생각한 거야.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 그러신 분 아니지. 하나님 그러신 분 아니야. 내 잘못이야. 내 잘못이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시인은요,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를 안 베푸시는 겁니까? 너무 힘듭니다. 이 환난의 문제가 왜 비켜나지 않습니까? 왜 없습니까? 왜 사라지지 않습니까? 이것을 계속해서 기억을 하고 잠을 못 이루고 뒤척거리다가 또 다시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약한 자로다. 내가 이상한 자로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인데, 하나님은 지존자이신데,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해내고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해내고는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면서 후반부의 시를 기록해 나가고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에게는 이런 시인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과는 너무 흡사하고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신앙이 있는 것 같습니다. 믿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떠합니까? 때로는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지 않는구나. 이제는 긍휼이 끊어졌구나. 은혜가 끊어졌구나 라고 했다가, 아니지. 하나님은 지존자이신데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야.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정신을 차리고 의지한다라고 고백하는 신앙의 루틴이 반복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억 속에 어떤 기억이 저장되어 있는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마다, 인생을 되뇌일 때마다 어떤 기억의 저장장치를 꺼내어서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지, 이거 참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렸는데 섭섭한 일만 생각나고, 괴로운 일만 생각나고 배신당한 일만 생각하고 분노만 생각나고 이렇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기억 장치가 있죠. 그렇게 기억이 저장된 거 있죠. 맞습니다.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은 한쪽 기억 장치에서 끄집어내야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끄집어내야죠. 은혜 베푸셨던 하나님을 기억해내고 끄집어내야죠. 고백해야죠. 나를 도와주셨던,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끄집어내어서 고백하고 선포해야죠. 그게 신앙인 것이죠. 그것이 믿음의 능력인 줄로 믿으시고 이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참 중요한 거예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자꾸 이쪽에 있는 것, 어둠의 일들을 자꾸 꺼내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아니야, 아니야. 하나님은 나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 베풀어 주셨지. 돕는 자들을 붙여주셨지.
아멘.
기도하는 자들을 보내주셨지.
아멘.
주님께서 도와주셨지. 이걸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은혜와 능력이 있어질 때에 우리는 고난을 이겨내고 환난도 떨쳐내고 지존자 되신 하나님의 은혜를 또다시 경험하게 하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섭섭하고 힘든 여러 가지 일들은 물에 새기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는 돌에 새기고 마음의 심비에 새겨야 된다.
주여
그것이 더 커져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게 다 커져버리면은 어떤 고난도 어떤 원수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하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사 기이하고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다. 저는 어떤 분의 참 연단과 시련이 있어서 고난이 있어서 여전히 진행이 되어서 저를 만날 때마다 목사님, 목사님, 기적은 없어요. 기적은 없어요. 맨날 그러더라고요. 내 속에서 막 나도 올라오더라. 그래, 그렇구나. 네가 힘들구나. 힘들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구나. 아니야, 아니야. 기적이 없는 것이 아니야. 우리가 기적을 발견하지 못할 뿐이야. 하나님은 기이한 일을 행하시고 하나님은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야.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을 내가 믿음이 없어서 믿음이 없어서 발견하지 못할 뿐이지.
믿음의 눈을 열면은 다 은혜이고 다 기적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엎조리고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또 되뇌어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래서 끄집어낸 기적이 홍해를 가르시고 홍해를 갈라내시고 육지처럼 걸어가게 하신 하나님, 하늘을 은총을 베풀어 주시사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신 은혜를 또 기억해내고 불기둥과 기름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자연계의 역사를 통하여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해내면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론의 말씀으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십구 절 이십 절 시작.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인간의 눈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발자취를 발견했다 못했다고요? 못했다. 못했지만은 바다의 길을 여시고 누굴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바다를 육지와 같이 건너게 하셨도다. 양떼와 같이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인도하셨음을 고백하시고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앞으로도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믿으시고 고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때로는 눈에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이거예요. 안 보이지만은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기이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를 양떼와 같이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간다고 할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켜주심을 믿으며 우리의 머리의 저장장치에서 섭섭한 것, 서운한 것 그다만 꺼내지 마시고 이제 무엇을 꺼내자고요? 하나님의 은혜 받은 걸 많이 꺼내어서 고백하고 고백하실 때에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받고 더 많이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과거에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 지금도 나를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의 은혜, 다시 한 번 더 입을 열어 마음을 굳세게 하여 고백하며 나아갈 때에 오늘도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인생 전체를 인도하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은혜가 충만한 기도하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말씀을 고백하시고 말씀을 의지하시고 여러분 은혜를 꺼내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주님, 나를 인도하는 그 성령의 긍휼의.